국민의힘과 악수하지 않겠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선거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협치보다는 내란 척결이 먼저다. 그리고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이 국민의힘 당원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내란 특검에서는 국민의힘 내부 구성원들이 또 연루 또는 동조가 되어 있는지 지금 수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수사 결과도 봐야 되겠고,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엄청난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일으킨 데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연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또 윤호개인 막 주장하는 것 같고, 뭐 찬타인이 반타인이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고, 이런 사람들과 악수하는 것이 저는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래서 먼저 기본적인 대국민 사과, 진솔한 석고대죄 이런 것은 기본으로 있어야 뭐 악수도 사람하고 악수하는 거지 뭐 그렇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제 이 내란동조 의원 징계라도 하려고 치면 형사처벌이 아니라 국회 차원의 징계라도 하려고 치면은 윤리특위가 작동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국힘이 각각 6명, 6명으로 구성됐거든요.
네,
이러면은 아무것도 가능하지가 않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것도 제가 지적을 좀 했습니다. 윤리특위 구성 규칙안을 제가 보니까 예전에는 위원장을 제외하고 동수였더라고요. 그러면 위원장이 있으면 예를 들면 7대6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야 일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6대6이면 이게 어떻게
근데 그 규칙이 언제부터 또 이렇게 삭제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관례대로 합의로 이렇게 구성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6대6인지 저는 몰랐어요. 전당대회 치르느라고. 근데 뭐 여러 가지 또 거기도 속사정이 있긴 하더구만요. 근데 어쨌든 이건 곤란하다. 그래서 제가 어제 원내대표도 어제 본회의 상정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래서 상정하지 않는 걸로.
상정하지 않고 다른 방안을 찾을 겁니까?
네.
아직 그 방안이 나온 건 아닌데.
그래서 일단 6대6을 통과시키지 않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제 대표님이 그렇게 하니까도 그렇지만 그 전에 이제 발언을 가지고도 정당 해산 정말로 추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국민의힘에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추진하십니까 진짜?
못할 게 없죠.
<laughs>
아니 그리고 홍준표 시장도 정청래가 당대표 되면 가만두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쪽 그 분들도 각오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못할 게 없죠.
그리고 통합진보당 같은 경우 박근혜 정권 때요. 내란 예비 음모 혐의였어요. 근데 이번에 내란을 직접 일으켰잖아요. 그리고 국회의원 5명을 의원직 박탈했거든요. 그래서 통합진보당 해산 사례가 해산이 잘 됐다는 게 아니라 그 통합진보당 해산 사례로 비춰보면 국민의힘은 10번 100번 정당 해산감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100명 넘는 의원이 있는 정당인데 정말로 정당 해산 추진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 그것은요.
예.
내란 특검에서 수사 결과 발표되면 그리고 국민의힘 윤석열뿐만 아니라 내란에 대해서 중요 임무를 했다거나 부하수행을 했다거나 국민의힘 내부 구성원들이 이런 사실이 밝혀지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 정당은 빨리 해산시켜라. 그러면 이재명 정부 자체에서 제1야당인데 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법무부에서 하기가 쉽진 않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국회 의결로 이걸 국무회의 심의 안건을 올려라. 정당 해산을. 그래서 국회에서 의결을 한 경우에는 정당 해산 심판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국무회의 심의를 해라 라는 법을 제가 낸 겁니다. 근데 국회에서 의결해 온 거기 때문에 국무회의에서 무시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러면은 의원님이 정당 해산 추진하는 걸 언론이 비판한다든가 이런 걸로는 멈출 생각이 없으신 거고,
그냥 언론은 언론이죠.
야당이 비판하더라도 당연히 멈출 생각이 없는 것이고.
저는 20년 동안 조중동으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많이 받아왔고 요즘 또 공격을 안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권투도 보면 때리다가 잘 버티고 있으면 때리는 사람이 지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의원님이 이 정당 해산 추진하는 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저희 집사람? <laughs> 예, 그건 농담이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하지 말라고 하면요.
그런 부분도 뭐 대통령이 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때는 좀 심각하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 제외하고는 누가 말해도 안 먹혀요?
성격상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다 제가 이제 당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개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 또한 다 우리 의원님들과 또 대통령실과 뭐 행정부가 다 이제 조율을 해서 해야 되겠죠.
최고회의도 하고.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법구경 얘기했는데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가 아니라 무소의 불처럼 여럿이 함께 가라 이렇게 바꿨습니다.
의원님 나중에 혼자 갈 것 같은데. <laughs> 최고회에서 예를 들어 정당 해산까지는 너무 과합니다 라고 중지가 모아져도 계속합니까?
제가 뜻이 확고하다면 최고위원들을 설득하겠죠. 근데 법사위원장 할 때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주변에서 말리는 사람도 많았어요. 근데 제 생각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그게 좋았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전화하면요.
전화를 일단 받고
<laughs> 전화를 받고. <laughs> 이재명 대통령 외에는 막을 수 없다는 거네요. 자, 알겠고요. 양도세 관련해 발언 자제령을 내렸던데 이게 무슨 의미예요?
야당과 여당은 좀 다르거든요.
양도소득세 정확하게 주식 양도소득세.
역할이.
예.
야당은 정부 여당이 잘못 갈 때 그것을 제동 거는 거, 반대를 정확하게 해주는 게 이제 야당의 역할이라면 여당은 책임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책임을 지려면 한 목소리로 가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일단 뜨거운 감자가 됐고 그래서 A를 얘기하든 B를 얘기하든 국민들에게 당에게 대통령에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비공개로 빨리 토론하고 협의하고 조율해서 하나의 안을 가지고 빨리 제시를 하는 게 맞죠. 그래서 개인의 뉴스 한 줄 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리된 입장으로 빨리 국민들께 말씀드리는 게 중요하다.
이게 당 대표가 없다 보니까 이제 답답하니까 여러 의원들이 각자 개인 의견을 많이 개진했는데 그러지 말자.
예,
그러지 말고 내부 논의를 해서 입장 정리되면 그때 다시 발표한다.
그렇습니다.